반갑습니다. 오이.
뭔데?
그러니까. 늦었으니까 벌로 1억만 갖고 와.
자, 오늘이 무슨 날이죠?
바로 예찬이 생일이죠.
예찬이 생일?
오늘 예찬이 담그자.
태풍 맞으러 간다 이제.
근데 나 엄마 아빠가 나 물에 들어가지 말라는데.
왜? 물에 못 들어간다.
태풍 오는데 막 물에 들어가는 거 제정신이냐고 막. 그 만류하더라.
우리 바로 일본까지 쓸려간다.
맞나? 일본 갈래? 일본 여행 Let's get it?
일본 let's get it? 수영에서 let's get it?
일본 let's get it. <laughs> 말이 되는 소리 해라. 아니 우주 차를 끌고 올 수 있나?
일단 나눠 껴라.
OMC.
일단 그 메곤 있어. 차에
메고
아야,
가지고 있어.
있어야 돼.
그 너나라 저기.
지원 다시 전화해볼게.
자, 가져가라. 버린디, 이거.
진수 뭐하는데?
차야지 써
나 기차표 애매한다.
맞나?
그, 꺾기 전에 하나 그거 있었어. 가이드라인. 아, 맞나? 그래가지고 이거 계속 안 되지 해가지고. 가자, 야.
형작씨 왜 늦었죠?
콘칩 진행하자.
제가 늦은 이유를 설명하자면 아침에 메이플 1캐를 하고 있었어요.
네?
그리고 보스를 잡았죠. 그러고 이제 좀 누워있다가 일어나니까 12시 반이더라고요. 죄송하게 됐네요.
잘못했나요?
아니요, 촬영 거부하겠어요. 촬영 거부할게요.
야, 문 열어, 문 열어, 문 열어.
Let's go away! 자기 니 앞에 봐라. <laughs> 놀았나?
뭐 하는데?
가슴이랑 배 존나 튀어나왔는데?
승원이 어디서 시작할까?
가자, 빨리. 스물 가슴 이렇게 튀어나왔냐?
그니까 이 새끼 뭐 존나
저 꼭지 개 튀어나왔대.
짧게 많이 가져와.
여기 너무 좁은데?
여자 가슴인데 저거?
그거 여유증. 여기서 밀어라.
아니면 여기 앉아가지고 할까?
여기 쓰는 거 있다.
아, 여기 쓰는 거 있네. 첫 머리 상태는 일단 너무 족같았어요.
성범이가 19,000원 주고 머리를 잘랐는데 너무 족같아요.
그래서 어떻게 바꿔줬는데?
이제 그게 투블럭이었는데 이제 상고로 바꿨죠.
와이파이 있냐? 여기 와이파이 있는데? 그냥 꽂아도 돼? 어. 그대로 문 열어.
야, 니 지금 땀 흘려가지고 뭐 이렇게 몸에 다 붙어 있을걸?
바꾸면 되지.
와, 80 거의.
그냥 가자.
저기들 같네.
사진 꼭 찍어와. 아, 지금 날씨가 보니까 날씨가 매우 좋고, 그다음에 이제 동반 입대를 해서 저기 옆에 있는, 자, 카메라 저기 옆에 있는 동반 입대 친구랑 같이 입대를 해가지고 휴가를 나왔는데 아주 참 족같네요.
네, 한 사람 있긴 하네요.
정면으로 찍으라고.
그게 나야.
자, 주체적으로 어떤 분이셨죠?
뭐 좋은 사람이었죠. 뭐 저한테는 충분히 따든 따든.
그게 나야.
질문 하나 해줄게. 지금 바다에 왔는데 왜 혼자 놀지 않으셨죠?
왜냐면 이제 기영이의 이제 카메라 셔틀이 되었기 때문에 제가 잠시 카메라 기타를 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면은 만약에 논다면은 놀 수 있습니까?
당연하죠?
그러면 지금 당장 들어가서 놀아주세요.
Let's get it!
어, 1,000원 내는 거지.
근데 얘가 1,000원 부르고 죽으면 1,000원
처음 내고.
그렇지, 그렇지.
부른 만큼만 그냥 죽는 거지.
내가 불렀던 만큼.
그렇지, 그렇지.
그냥 니네가 부른 만큼 말고 내가 불렀던 만큼.
비례해서 이거 나눠줘야지.
오케이, 텍스.
그래, 그래, 그래. 어. 두 장이라 했지? 오케이, 오케이. 그리고 버리는 건 여기.
족보 없나?
족보 기영이가 없다 했다 이거.
없다.
이 제차이 차 좆대는데.
왜?
바로 1등 먹었다.
좆대지?
차 좆된다 이거.
새끼야.
아, 보고 있었는데. 아, 참 도박이 무섭습니다. 처음에 500원으로 시작해서 자, 500만원 차 한 대 거는 거 보니까 참여하면 안 될 것 같네요. 네.
아, 어차피 죽었다 했는데 이런 소리 한다 이거.
죽었다니까.
나 안 하는데.
좀 낮춰주면 안 돼.
나는 안 해.
야, 근데 구랄 수도 있다. 왜 쫄리는데 쫄는데.
오케이, 10,000원.
한다, 하나 진짜. 가자. 자신 있나?
가자.
아, 근데 죽을 수가 없다, 이 패로.
아, 오케이, 오케이.
뭐 맞나?
국뱅이다.
와.
와, 뭔데 기영이 저때.
아, 죽을 수가 없다, 근데.
와, 이 새끼.
와.
설마 광이나 장이겠네.
설마.
제일 빚이 많았을 때 33,000원 정도까지 빚이 있었어요. 33,000원. 33,000원까지 있었는데 마지막 판에 그래도 27,000원 정도를 따서 6,000원 정도 빚이 남아있게 됐습니다. 그나마 좀 다행이죠.
그러면 이제 다른 친구들에게 도박을 권유하십니까?
재밌네요. 한 번쯤 해보시길 바랍니다. 저는 도박 화이팅!
이게 어떻게 된 거냐면 저거리 1점, 아니지 4점, 5점, 6점, 7점, 8점, 9점, 10점, 11, 12, 13, 14, 15, 16, 17, 18, 19, 20, 21, 22, 23.
두 배다 이거? 이거 씨발 그거 아이가 타짜2에서 나온.
아, 23에 3고.
23에 3고에 그러면 아, 기다려.
그리고 이거.
3고다 이거. 3고 23에 그럼 46. 46에 니는 46점인 거지. 그럼 이 새끼들은 4,600원이지. 근데 왜냐면 이 바까지 지었으면 8,000원 얼마인데. 진짜.
은채 어떻게 생각하는데?
아, 이거 게임이었으면 바로
이거 이렇게
예찬이.
로얄 스타일 빨았네요.
예찬이 10,000원을 따이니까 기분이 너무 안 좋아요.
도박으로 얼마나 따이신 거죠? 지금까지?
10,000원 정도 잃었는데 이따 술 먹고 섰다에서 한번 비벼봐야죠.
지금 그러면 고스톱으로 10,000원 잃으신 건가요?
네.
그래서 메이플 하시는 건가요?
네, 돈을 벌어야 되거든요. 저의 하루살이 인생 시작합니다. 저는 항상 이걸로 돈을 벌고 그래요. 메이플은 저에게 있어서 돈벌이 수단이죠. 생계를 유지하기 위한.
그럼 두 장 꼭 다 남냐?